복음으로 교회를 새롭게 또 세상을 이롭게 라고 하는 표로 2022년을 시작하고 교회를 먼저 새롭게 라고 하는 시리즈로 교회된 성도들 저와 여러분이 새로워지기를 원하는 그런 소원을 가지고 매주 말씀을 전하고 있는데, 그 첫 시간에는 심령을 새롭게 였습니다. 우리의 몸의 지성소와 같은 하나님의 형상인 우리의 심령이 새로워지게 되면 우리의 전 삶도 사역도 새로워지게 될 것이고, 그리고 그 지켜진 마음, 그 심령에서 생명이 나오게 될 것이고, 저절로 세상에 이로움을 주는 주님의 축복의 통로로 쓰임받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렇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 시간에는 입을 새롭게라고 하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해드렸습니다. 입술이 부정하다라고 고백하는 이사야의 그 입술을, 부정한 입술을 제단의 숯불로 깨끗게 하시고, 그리고 그를 대예언자로 주님의 축복의 통로로 사용하시는 주님이십니다. 우리의 입술이 성령의 불로 새롭게 될 때 주님은 우리를 주님의 축복의 통로로 너무나 값지게 귀하게 이로운 도구로 쓰실 줄로 믿습니다. 그렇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그리고 세 번째 시간에는 눈을 새롭게 라고 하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해드렸습니다. 라오디게아 교회 성도들은 건강한 눈을 가지고 있었지만 주님 보실 때는 영적으로 소경이었습니다. 그래서 자신도 보지 못하고 하나님도 제대로 보지 못하는 그들을 향해서 스스로 부자라고 말하지만 너희들은 가난하고 오히려 소경되었다라고 책망을 하시면서 이제라도 안약을 사서라도 보게 하라. 영의 눈이 열려야, 그래야 하나님의 소중한 축복의 통로로 이로운 주님의 도구로 쓰임받게 되리라 믿습니다. 그렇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오늘은 그 네 번째 시간으로 귀를 새롭게 시작.
귀를 새롭게.
오늘만큼은 우리 사지백체 중에 제일 중요한 지체가 그냥 귀라고 제가 강조할 겁니다. 오늘은 뭐가 제일 중요해요?
귀.
귀가 제일 중요합니다. 이목구비 말할 때 귀부터 먼저 말하잖아요. 공자님은 자신의 삶을 <clears throat> 70년 생애를 조명을 하면서 <clears throat> 성숙해가는 과정을 그렇게 표현을 했습니다. 40이 되면 불혹이라. <clears throat> 유혹을 이기게 될 것이다 라고 말했고, 50이 되면 지천명이라 하늘의 어떤 뜻을 알게 될 것이다 라고 그렇게 했고, 가장 성숙한 70은 고희, 옛날부터 드물다 잘 없고 60까지를 기준으로 하는데 가장 성숙한 단계를 이순이라고 했습니다.
60, 60.
60이 되면 귀가 새롭게 될 것이다. 귀가 순하게 될 것이다 라고 그렇게 규정을 했습니다. 그만큼 귀가 중요하다라고 하는 이야기입니다. 도시 청년하고 시골 청년 두 친구가 도시 한복판을 지나고 있는데 시골 청년이 그렇게 말합니다. 이 도시에 귀뚜라미 소리가 들린다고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그 귀뚜라미 소리 나는 곳으로 발길을 옮기니까 정말 그 도시에 귀뚜라미가 있었습니다. 똑같은 소리가 거기 있었지만 도시의 청년 귀에는 들리지 않던 소리가 시골 청년 귀에는 그 소리가 들렸던 겁니다. 귀뚜라미 소리 듣는 귀가 그에게 있었다라고 하는 그런 의미입니다. 뭘 보느냐도 대단히 중요하지만 뭘 듣느냐가 정말 중요합니다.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주신 은혜 가운데 여러분 들을 수 있게 하신 은혜가 저는 큰 줄로 믿습니다. 들린다고 다 듣는 게 아닙니다. 그래서 정말 복된 귀가 되어서 하나님이 주시는 이 자연 속에 숨겨놓으신 그 아름다운 소리를, 그래서 우리는 새가 운다고 말하지만 저 서양 사람들은 새가 노래한다라고 말합니다. 그 새의 노래 소리를 듣고 바람의 소리도 들을 수가 있고 저 파도 치는 저 파도의 소리도 듣게 되면 어떤 것보다 아름다운 음악 노래 소리가 될 것입니다. 하이든이라고 하는 작곡가는 여러분 잘 아시는 대로 천지창조라고 하는 그런 대오라토리오를 작곡하고서 시편 19편 가사를 갖다가 붙였습니다. 하나님이 창조한 세계, 저 우주를 볼 때, 저 땅을 볼 때, 저 바닷속의 세계를 볼 때 거기에 온갖 하나님이 숨겨놓은 너무나 신비한 대오라토리오, 여러분 합창곡이 거기에 숨겨져 있다는 이야기. 저는 음악을 좋아합니다. 어쩌면 저한테 음악은 거의 제 삶의 반입니다. 그 이상일 수도 있습니다. 동요도 정말 좋아합니다. 어떨 때는 혼자서 기타 치고 한 두세 시간 동요를 부릅니다. 그럼 그렇게 마음이 평안해질 수가 없는 겁니다. 그 이상으로. 그래서 그 노래를 부르면서 고향도 다녀오고, 그 노래를 부르면서 옛날에 친구도 만나고, 나의 살던 고향 감주에 꽃피는 동산. <laughs> 여러분 다 거기에서 얻어서 가곡도 부르고, 노래란 노래는 에이스 음악, 사탄의 음악 외에는 다 좋아합니다. 여러분, 이렇게 좋은 소리를 듣고 음악을 듣고 그 듣는 귀가 얼마나 복 있는 귀인지 알 수가 없어요. 그래서 저 꽃한송이도 좋은 음악을 들려주면 무럭무럭 잘 자란다고 합니다. 좋은 음악을 들려주면 꽃 색깔이 화려하다고 합니다. 저 양계장의 닭에게 음악을 들어주면은 좋은 여러분들이 먹을 건강한 그런 계란을 그렇게 산란한다고 합니다. 소에게 젖을 짜는 소에게 음악을 들려주면은 좋은 우유를 공급해 준다고 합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로마서 10장 17절에서 유명한 말합니다. 따라합니다. 믿음은 들음에서 나고 들어야 믿음이 나온다는 이야기예요.
믿음은 들음에서 나며
잘 들어야, 경청해야 믿음이 나온다. 특별히 그 들음은 말씀이라고 그렇게 강조해 주었습니다. 제가 가정에서 통독한다는 말씀을 드렸는데 어제 통독한 내용이 민수기 신명기 6장 말씀입니다. 같이 아내와 은혜를 나눈 그런 말씀인데 그 말씀 속에 보면은 신명기 6장 4절 이하 9절까지가 쉐마, 소위 이스라엘 백성들 자손을 교육하는 핵심 내용이 거기에 다 들어가 있어요. 지금도 이스라엘 부모들은 그 말씀으로 자녀를 교육하는 거예요. 그래서 거기에 강조한 말이 뭔가 하면은 사마 이스라엘, 들으라 이스라엘. 그래서 쉐마가 된 겁니다. 들음입니다. 아이들이 말씀을 경청하고 듣게 되면 그 말씀이 impress, 심겨진다라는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거기에 각인된다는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말씀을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힘을 다해서 하나님을 사랑하는 말씀을 손목에다 메어주고 이마에다가 또 메어주고 문설주에다가 붙여주고 또 문 대문에다가 붙여주고 들어가며 나가면서 그 말씀을 읽도록 하고 또 달려갈 때도 읽도록 하고 앉아있을 때도 읽도록 하고 누워있을 때도 읽도록 하고 언제나 말씀을 읽도록 하는, 여러분, 이 말씀을 경청하도록 하는 그 교육이 이스라엘을 오늘 그렇게 가장 위대한 민족으로 만든 겁니다. 그래서 끝까지 그들에게 강조한 그 부모들의 메시지는 우리가 옛날에 종이었다. 우리가 옛날에 그 애굽에 그 비참하게 살던 우리를 하나님이 강한 손과 편팔로 우리를 인도해 내셨다. 우리는 하나님이 선택한 선민이다. 그 사상을 심어주고 새겨주니까 나라가 큰 위기를 만나도 심지어는 주 70년에 망하고 2000년 동안 나라 없이 살아도 그 민족은 여러분 존재하는 거예요. 그 언어는 존재하는 겁니다. 하나님 믿는 신앙은 존재하는 거예요. 여러분, 들으면 말씀입니다. 우리의 물리적인 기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저는 평생 여러분 건강하기를 축복합니다. 그렇지만 그 귀는 한계가 있습니다. 소위 말하는 가청범위가 있습니다. 우리 귀로는 다 들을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가청범위 그 이상도 그 이하도 못 듣게 됩니다. 지축을 중심으로 지구가 돌아가는 소리가 지금 있어요. 존재하는데 그걸 들을 수가 없도록 하셨어요. 들으면 살 수가 없겠죠. 저 모기보다 더 작은 소리를 들을 수 없도록 하셨어요. 그래서 물리적인 귀도 굉장히 중요하지만 그만큼 또 그보다 더 중요한 귀가 있다면 저는 영의 귀라고 믿습니다. 그래서 지난 시간 우리 계시록 3장 말씀, 라오디게아 교회에 이 말씀을 주시고서 결론적으로 주신 말씀이 뭔가 하면, 들을 귀 있는 자들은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 할렐루야. 성령의 소리를 듣는 건 물리적 귀로 되는 게 아닙니다. 성령의 음성을 듣는 건 영의 귀가 열려야 될 줄로 믿습니다. 들을 귀 있는 자는 들으라라고 하는 토저 목사님의 책 가운데 보면은 그가 강조한 그 책의 핵심은 믿음의 귀를 열어야 된다는 거예요. 영의 귀가 열려야 그게 들을 귀가 된다라고 하는 그런 이야기. 마태복음 13장, 마가복음 13장, 마태복음 또 4장 여러 곳에 예수님의 비유가 가득한데 예수님께서 왜 비유로 말씀하셨는지를 비유를 해석해 주시면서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비유로 말하는 것은 이 말을 저들은 들어도 깨닫지 못하고, 그러나 너희들은 이 말씀을 들으면 하나님의 뜻을, 하나님의 비밀을 깨달을 수 있도록, 영의 귀를 가진 자들은 깨닫도록 비유로 말씀을 주셨다라고 말씀을 하시면서, 있는 자는 받아도 풍성하게 될 것이지만 없는 자는 그 있는 것까지도 빼앗기리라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영적 부익부 빈익빈에 관한 말씀을 주시는데, 여러분, 영의 귀가 열려서 주의 말씀을 듣게 되면은 더 여러분의 믿음은 부요케 될 줄로 믿습니다. 그렇지만 말씀을 듣지 못하게 되면, 영의 귀가 막히게 되면 있는 것까지도 빼앗깁니다. 점점 빈약하게 됩니다. 우리가 듣는 경청을 선택적 경청이라는 그런 표현을 합니다. 무슨 이야기인가 하면 사람들은 자기가 듣고 싶은 소리를 듣는다는 이야기입니다. 아무리 여러분 부모가 잔소리해도 공부하는 소리는 자녀들은 잘 안 듣습니다. 오라가지 말란 소리는 안 들어요. 용돈 줄게 그러면 금방 듣습니다. 그거는 귀가 밝아요. 저도 말씀에 관한 걸 여러분이 말하면 거기에 집중하지만 다른 거는 별로 저는 경청을 잘 못합니다. 듣고 싶은 것만 선택해서 듣는데, 오늘 본문에 보면은 사도 바울이 옥중에서 마지막 쓴 책이 디모데 후서입니다. 유언과 같은 사실은 그런 서신입니다. 옥중 서신으로 구분 안 하지만 목회 서신이기 때문에 목회 서신으로 구분하지만 옥중 서신이에요. 그래서 안타까운 심령으로 이렇게 편지를 쓰는 것 가운데 오늘 본문 짧습니다. 3절, 4절 두 절 말씀 한번 읽어봅니다. 사람들이 선택적으로 경청을 합니다. 3절, 4절 말씀 시작. 때가 이르면 사람이 바른 교훈을 받지 아니하며 귀가 가려워서 자기의 사욕을 스승을 많이 두고 또 그 귀를 진리에서 돌이켜 허탄한 이야기를 따르리라. 아멘. 때가 이르리라고 하는 말은 말세가 되면 이 말입니다. 세상이 점점 악해지면 그런 이야기. 그렇게 되면 사람들은 오히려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막아버리고 그래서 말씀을 막는 귀가 어두워지고 오히려 그들은 어떤 쪽의 귀가 밝아지는가 봤더니 거기에 자기의 사욕을 따를 스승을 많이 두고 욕심의 귀가 어두운데 자기의 욕심을 채우는 일에는 귀가 밝아지고 거기에 귀를 기울여 경청하게 됩니다. 그리고 때가 이를 때 그때는 진리에서 돌이켜서 허탄한 이야기를 따라간다 그랬어요. 진리에는 귀를 막아요. 저도 목회를 하면서 큰 어떤 딜레마, 갈등 속에 빠지는 것 중에 하나가 뭔가 하면은 이단들은 지금도 여러분 문만 열면은 그 이단은 그렇게 부흥도 잘해요. 그냥 신천지는 그냥 부흥도 잘해요. 하나님의 교회는 그냥 교회를 세우면 그냥 부흥을 합니다. 근데 여러분, 하나님의 진리를 말하는 하나님의 말씀대로 가르치는 그런 교회들의 사람들이 관심을 두질 않습니다. 예레미야 14장에 보니까 하나님 말씀 선지자의 말에는 귀를 기울이지 않는 그들이 허탄한 걸 따라갑니다. 복술 점술을 따라가는 거예요. 복술, 점술, 점괘가 어떻게 나오는가, 한 해 운세가 어떻게 되는가. 거기에 제가 알기로 어떤 분은 정말 교회 생활 오래 했는데도 불구하고 신년만 되면 점장이를 찾아간다는 소문이 들립니다. 우리 교인은 아닙니다. <laughs> 그리고 거기에 귀를 기울이는 거예요. 허탄한 그런 복술들, 이단의 그 어떤 미혹의 말들의 귀를 기울이고 그걸 경청하면서 실상 들어야 될 말씀에는 귀를 막아버립니다. 세례 요한이 왜 광야로 나갔습니까? 세례 요한이 광야로 나간 이유는 하나님의 말씀만 주목하려고, 하나님 말씀을 경청하려고 광야로 나갔습니다. 그리고 그 광야에서 하나님의 음성을 들었습니다. 주님의 음성을 들었고 그 주님의 말씀은 광야의 소리가 되어서 선포했습니다. 사람들도 광야로 나갈 때는 여러분 옷 잘 입은 사람 보려고 나간 게 아닙니다. 예수님 말씀하셨던 것처럼 그 여러분 흔들리는 갈대 보려고 나간 게 아닙니다. 선지자의 소리를 들으려고 나간 겁니다. 선지자보다 큰 세례 요한의 광야의 소리를 들으러 나간 겁니다. 여러분, 저마다의 광야가 필요합니다. 하나님 음성을 들을 수 있는 여러분의 광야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예수님은 말씀하십니다. 골방에 들어가라.
골방에 들어가서 은밀한 중에 기도해라. 은밀한 중에 주님이 들으시고 주님이 갚아주실 것이다. 여러분, 여러분의 골방이 필요합니다. 주님과 친밀히 그렇게 은밀히 교제하는, 코이노니아하는 그 골방이 필요합니다. 그게 어디라도 좋습니다. 여러분의 안방이라도 좋고 부엌이라도 좋고 교회라도 좋고, 거기에 무릎 꿇을 때에 주님의 음성이 들려지고 또 주님 여러분이 드리는 그런 기도를 경청하시고 하는 그런 교제의 골방이 필요합니다. 사욕을 쫓을 많은 스승을 두게 되면 주님의 음성이 들려지, 너무 세상의 소리가 복잡하니까 정작 주님의 음성이 들려지지 않습니다. 엘리야는 세미한 음성을 들었습니다. 주님의 세미한 음성을 들을 수 있는 영의 귀가 열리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여러분의 귀가 새롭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사도행전 7장에 보면 역시 스데반의 순교 직전의 그런 설교입니다. 집사 스데반이 성령이 충만해서 설교할 때에 그 내용 가운데 보니까 거기 모인 청중들을 향해서 이렇게 강력하게 책망하는데 한번 따라할까요? 목이 곧고 마음과 귀에 할례받지 못한 자들아.
목이 곧고 마음과 귀에
목이 곧은 것은 교만한 거고, 여러분 마음의 할례는 심령이 새롭게 되는 문제로 말씀을 드렸고, 귀에도 할례가 필요하다는 거예요.
할례받지 못한 자들.
귀가 새로워져야 된다는 거예요. 우리의 귀가 새로워지게 되면 여러분 주님의 음성을 듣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귀가 새로워지면요, 어린아이들도 주님의 음성을 들을 수가 있어요. 사무엘상 3장에 저는 감동적인 장면을 늘 잊지 않고 기억합니다. 어린 사무엘, 한나가 사무엘을 낳고 그 사무엘을 우리 하나님에게 그 성전에 엘리야에게 드리게 됩니다. 그런데 여러분, 그 어린 사무엘을 하나님이 찾아오십니다. 야훼 하나님께서 불러주십니다. 사무엘아, 사무엘아. 한 번도 들어보지 못했던 음성이지만 엘리 제사장을 통해서 주님의 음성인 줄 깨닫고 어린 사무엘이, 한번 그림을 여러분 상상해 보세요. 어린 사무엘이 그렇게 기도합니다. 사무엘아, 사무엘아 부를 때에 따라할까요? 말씀하옵소서.
말씀하옵소서.
어린아이가 그렇게 기도하는 거예요. 말씀하옵소서, 종이 듣겠나이다. 주의 종이 듣겠나이다. 엘리 제사장에게도 알려주지 않은 하나님의 계획과 뜻을 어린 사무엘에게 알려주셨습니다. 저는 여러분 어린 자녀들이 여러분 영의 귀가 열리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들을 귀 있는 복된 귀가 여러분 자녀의 귀가 되기를 바라고, 여러분 자녀들의 귀가 날마다 새롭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솔로몬이 하나님에게 왕이 되어서 드리는 그 기도를 주님이 기뻐하셨다 그랬는데 보통 사람들이 지혜를 기도했다라고 말합니다. 근데 성경에 보면 정확하게 그렇게 되어 있지 않습니다. 열왕기상장 3장 9절에 보면 솔로몬이 기도했던 건 딱 한 가지입니다. 우리 한번 크게 기도합니다. 그 같은 마음으로 주님, 듣는 마음을 주옵소서.
주님, 듣는 마음을 주옵소서.
솔로몬이 기도한 건 듣는 마음이에요. 그걸 하나님은 지혜로 인정한 겁니다. 하나님 말씀을 듣는 마음을 주시고 하나님 백성들의 부르짖는 그 호소를 들을 수 있는 마음을 달라고 기도할 때 그 기도가 하나님 마음에 감동을 드렸습니다. 하나님께서 감동하시고 솔로몬에게 듣는 마음을 주셨습니다. 덤으로 부귀 영화 장수도 주셨습니다. 우리는 덤을 더 좋아하지만 실제로는 주님이 주신 응답에 여러분 은혜가 듣는 마음을 주신 겁니다. 주님께서 주신 마음이 그런 여러분 은혜를 주신 거예요. 여러분 잘 기억 못 하시겠지만 우리 초창기 필독도서 정할 때 그때 저는 지금도 가장 감동적인 책 가운데 하나가 경청이라고 하는 책이었어요. 기억나시는 분 계실 겁니다. 그 경청이란 책의 부제가 마음을 얻는 지혜예요. 마음을 얻는 지혜. 제가 다시 한번 펼쳐보았습니다. 펼쳐보았는데 마음을 얻는 지혜가 경청인데 그 주인공은 이름이 이토벤입니다. 베토벤이 귀가 어두웠던 것처럼 경청을 잘 못합니다. 그래서 사회생활에 어려움이 많습니다. 직장생활에 어려움이 많습니다. 왕따를 당합니다. 그런 내용들로 구성된 소설인데 거기에 있는 내용 가운데 듣고 있으면 내가 이익을 받고 말을 하고 있으면 남이 이득을 얻는다. 잘 들으면 내가 이익을 얻는다는 거예요. 그리고 내가 말할 때는 사실은 나보다는 듣는 그 사람이 이익을 얻는다라고 그렇게 강조하는 내용이 기억나고, 또 하나 리더십은 웅변보다는 경청에서 나온다는 말이 인상적입니다. 리더십은 경청을 하는 리더십입니다. 그래서 그 책에서 들을 청자 한문을 설명해 주시면서 이럴 정도가 돼야 경청이다. 여러분, 들을 청자 제가 써주진 않았지만 설명을 드리면 귀 위자 밑에 임금왕자입니다. 그 옆에 열십자의 눈목자에 한일자의 마음심입니다. 이걸 종합적으로 말하면 왕의 귀로 들어야 되고 열 눈으로 들어야 되고 한 마음으로 들어라. 잘 경청하는, 이게 경청인 거예요. 공감해서 경청해주는 그 경청은 힘이다. 그래서 거기에 한자 여러분 사성어가 나왔습니다. 갑자기 말이 생각 안 나는데 <laughs> 그래서 거기에 나온 게 바로 그런 그 단어입니다. 용어입니다. 따라합니다. 이청, 덕신.
이청, 덕신.
들어서 마음을 얻는다. 마음을 얻는 지혜가 들음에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잘 들어줘야 위대한 상담가가 될 수가 있습니다. 잘 들어줘야 경청할 줄 알아야 위대한 스승이 될 수가 있습니다. 위대한 부모가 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 정도로 중요한 것이 바로 경청이라는 걸 강조하는 아주 유익한 그런 필독 도서였습니다. 여러분 잘 아시는 대로 마르다 마리아가 예수님을 초청했습니다. 초청했는데 마르다는 예수님을 대접하려고 음식을 만들어라고 분주합니다. 근데 마리아는 예수님 그 무릎 앞에서 앉아서 말씀만 경청합니다. 그래서 불평을 하던 마르다에게 예수님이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네가 그렇게 대접하는 일도 중요하지만 마리아는 더 좋은 편을 선택했다라고 그렇게 말합니다. 음식으로 예수님을 대접하는 일도 대단히 중요한 일이지만 진짜 영접은 경청하는 데 있습니다. 진짜 영접은 예수님의 말씀을 경청하는 것이 환영이었습니다. 마태복음 8장 8절에 보면 백부장의 믿음을 예수님이 감동하시며 축복합니다. 그 믿음이 바로 경청의 믿음입니다. 주님, 오실 거 뭐 있습니까? 내 하인이 병들었는데 저는 말씀 한마디만 들으면 됩니다. 말씀하옵소서. 여기서 말씀하시면은 내 하인이 나을 줄로 믿습니다. 이방 군대 백부장입니다. 그럴 때 예수님께서 감동하시면서 공개적으로 그를 칭찬합니다. 네 믿음이 크도다. 네 믿음대로 되리라. 그랬더니 성경에 보니까 즉시로 하인이 나았다라고 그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말씀을 경청하는 믿음, 그 말씀은 천지도 지으신 능력의 말씀입니다. 말씀하시니까 빛이 있었습니다. 할렐루야. 천지도 지으신 그 말씀, 제가 경청할 것이니까 주님 말씀해 주십시오. 오늘 저는 여러분이 매 예배 시간에도 이렇게 여러분의 귀가 새롭게 되고 영의 귀가 열리게 되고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시는 음성을 듣게 되기를 바라고 케리그마 선포되는 주의 말씀을 듣는 영의 귀가 열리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따라합니다.
아멘.
귀를 새롭게.
귀를 새롭게.
저는 우리의 사집의 모두가 새롭게 돼야 되겠습니다만 오늘 특별히 강조한 대로 여러분의 귀가 복되기를 바라고 여러분의 귀가 새롭게 열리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주의 이름으로 선언합니다.
아멘.
주님은 넘치는 말씀을 우리에게 이미 주셨습니다. 지금도 말씀은 넘쳐납니다. 문제는 들을 귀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영의 귀가 열리고 귀가 새롭게 되면은 여러분 온 이 하나님께서 계시해 놓은 우리에게 선포해 주시는 말씀을 다 들을 수 있어요. 저는 강조했던 것처럼 이 계절의 변화 속에서도 이 자연 속에서도 분명히 주님의 음성을 듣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 예수님의 비유가 전부 자연 비유잖아요. 들의 백합화를 보라, 공중의 새를 보라, 저 길쌈하는 걸 보라, 저 농사들을 농부하는 걸 보라, 어부들을 보라, 전부가 계시라는 거예요. 예수님의 무수한 그런 비유의 말씀들은 이 주님이 자연 속에 이런 무성한 하나님의 말씀을 계시해 주셨다. 이거를 신학자들은 소위 자연계시라고 이름을 부릅니다. 여러분, 이 자연 속에 변하는 계절 속에 제가 예언합니다. 여러분 추우시죠? 근데 제가 예언할 게 저는 예언자이기 때문에 저는 예언합니다. 두 달만 되면 완전히 봄이 올 줄로 믿습니다. 예언했어요. 그대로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이 자연의 계절의 변화를 통해서도 저 새 한 마리를 보면서도 저 새는 길쌈도 아니하는데 곳간에 모아들이지도 않는데 하나님이 저를 먹이네. 하물며 너희일까 보냐. 걱정하지 마라. 내가 먹일게. 들에 피었다가 지는 저 풀 한 포기도 먹이시는데 하물며 너희일까 보냐. 여러분, 무성한 주님의 음성을 들을 수가 있어요. 저 공중의 새를 보라, 백합화를 보라. 보는 것마다 다 주님의 음성이 되는 거예요. 저 하늘을 보라, 오라토리오 하이든이 봤던 것처럼 저기에 무성한 하나님의 음성이 있는 거예요. 여러분, 여러분이 만나는 사건 속에서도 주님의 음성은 있습니다. 그걸 사건 계시라 그래요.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기도자가 기도했던 것처럼 3년 동안 코로나로 우리가 이런 고통을 당하는데 주님의 음성 못 들으면 얼마나 불행한 일입니까? 저는 이 사건 속에, 코로나 속에 주님이 심어놓으신 주의 음성을 듣는 귀가 열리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게 복된 귀입니다.
아멘.
사람을 통해서도 주님의 음성을 들을 수가 있습니다. 젖먹이의 입술을 통해서 주님 말씀하시는 분입니다. 케리그마 선포되는 말씀은 물론이고 또 때로는 주님이 여러분에게 은혜의 영적인 체험을 통해서도 말씀을 주십니다. 때로는 꿈을 통해서도, 때로는 환상을 통해서도. 저는 많이 체험하는 게 믿음이라고 믿습니다. 뿐만 아니라 결론은 늘 그렇게 됩니다. 여러분, 이런 계시들이 있지만 다 불완전한 것이고 정말 영원한 완전한 계시는 말씀이에요. 그래서 이거를 신학자들은 특별 계시라고 말합니다. 하나님 말씀은 영원한 특별 계시입니다. 이 속에는 환한 말씀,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음성을 주님께서는 계시해 두었습니다. 거기에 주님의 신비한 정말 진리의 비밀을 담아주셨어요. 너무나 넘쳐나는데 저는 말씀을 읽을 때마다 이렇게 평생을 목회하면서 읽은 말씀이 수십 번 되지만은, 그런데 여러분, 어제 읽으니까 또 어제 말씀이 은혜가 되고 오늘 읽으니까 또 은혜가 되고, 저희 어머님이 1년에 4번씩 성경을 읽으세요. 1년에 4번씩 읽으니까 거의 매일 읽는 거예요. 어머니는 성경만 들고 있어요. 그래서 제가 물어봤습니다. 아니, 한 번만 읽지 왜 4번 바쁘신데 읽으시냐고 했더니 어머니가 유명한 말씀을, 신학적인 말씀을 제게 하셨어요. 신기하다.
내가 매년 4번씩 읽는데 읽을 때마다 새롭다. 읽을 때마다 은혜가 된다. 할렐루야. 무한한 여기에 하나님의 음성이 계시되어 있는 거예요. 저는 이 성경 속에 계시된 그 주님의 음성을 여러분 다 듣게 되기를, 여러분이 깨닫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런 귀가 복 있는 귀입니다. 주님의 음성을 듣고 순종하여 더 복을 받는 복된 믿음의 성도들, 여러분의 귀가 더 새롭게 되기를 바라고 그 복이 여러분을 통해 흘러나가서 여러분을 만나는 모든 사람들이 이롭게 되는 그런 은혜의 한 해가 계속 이어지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은 그래서 이 찬양을 부릅니다.
아멘.
우리의 귀가 어두워졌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눈이 어두워졌습니다. 정직하게 고백하면서 주님 앞에 내 모습을